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꿈과 희망찬 허샘이에요. 오늘은 티모를 해볼 건데 제가 댓글을 보다가 또 이상한 추천을 받았어요. 봉풀주 마공점 빈망 티모 해주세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한번 요거를 해볼 겁니다. 봉풀주 마공점 빈망 티모. 아, 물론 오늘도 시참으로 할 거예요. 이거 완전 싼 민폐거든요. 아직 안 해봐서는 모르겠는데 했는데 좋으면은 민폐가 아닌 거야. 근데 제 알고리즘이라고 해야 되나? 제 머릿속에도 알고리즘이 들어있는데 이걸 굴려보니까 아, 봉풀주 너프 아님? 그래, 이게 너프된 건데 왜 시켜? <laughs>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폭풍갈퀴랑 트포, 적을 느리게 하고 나는 빠르게 하고 거기다가 플러스로 봉풀주로 활용을 하면서 빈망까지 챙겨보자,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AD템이다 보니까 오늘은 조금 크리티컬템을 위주로 갈 것 같아요. 대략 요렇게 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도 한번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템트리 사진 찍을게요. 룬 같은 경우에는 봉인 풀린 주문서랑 그리고 빛의 망토를 기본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마공점은요? 마공점 들라고 했나? 아, 이거예요? 아니 대체 어디다 써? 그냥 뭐 막말하면은 그냥 다 해준. 네, 맞습니다. 저예요. 쾌속 접근? 쾌속 접근? 쾌속 접근이 어떻게 생겼죠? 아, 이거요? 아, 근데 이게 쾌속 접근을 들면은 처음에 답이 없어요. 답이 없어. 이게 너무 후반만 보고 하면은 망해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처음에 나도 뭔가 보험을 들어놔야 될 거 아니야. 이거 내 보험이에요. 시간 왜곡 물약은. 이거 건들면 안 돼요. 쾌속 접근 들어도 상관없는데, 아, 정말 안 믿어. 안 믿어요, 우리 팀. 이건 팀 게임 아니야. 보험비 주면 드나요? 아, 그럼. <laughs> 당연하지. 보험을 드는 이유가 뭔데? <laughs> 왜 이렇게 부정적이야?
보험비.
아! 아! <laughs> 보험 완료. 보험금 탈 때가 제일 좋아.
이제 컨텐츠 망했다고 욕먹는 거 아니죠.
아이, 보험 들어놨잖아요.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. 편안히 보십시오. 어쨌든 컨텐츠가 되던 안 되든 간에 저는 최선을 다할 거고, 최선을 다한 거를 최고의 편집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니까 이게 망해도는 괜찮아요. 누구세요?
이번 판 유화 각이 나와요.
아, 유하죠. 당연히 모든 판이 유하죠. 안 잡으면 아! 아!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렇게 저녁에만 방송하는 건가요? 낮에도 방송할까 생각 중이긴 한데 페이스북 페이지도 만들었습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만약에 영상으로 나간다면 여기 옆에 이제 딱 뜰 거예요. 빠밤 이렇게 하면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아이, 최고야. 자, 탑은 50이고요. 아, 맞다. 나 룬 봉풀주죠. 좋다. 아니, Q가 왜 절로 나가? 아니, 나 제대로 쌌는데 방금. 아, 이거 또 그 버그 아니야.
<laughs> 나랑 똑같아. 나랑 생각이 똑같아. 아, 나랑 생각이 똑같았어. 이거 돼요? 괜찮아요? 윙. <laughs> 진짜 쓸모없다 이거. 어떻게 해야 돼? 예, 제가 말한 봉풀주 마공점 티모네요. 너냐? <laughs> 왜 시킨 거예요 선생님? 아니, 안 좋아요 너무. 아니다, 그래도 장점이 있다면은, 에? 예, 50 이긴다는 거? 싸늘하다. 잡았다.
처치
눈치 게임 쩌네. 이거 봉풀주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이거 저만 썼는데 지금 봉풀주로 바꿔가지고 텔 써도 되잖아요. 이게 얼마나 개이득이야. 약간 요런 식으로 해서 일단 첫 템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, 구인수 가겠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 이거. 아씨. 아, 이거 반칙. 아, 진짜 반칙. 한 번만 봐줘. 들어와 봐. 숨어줘! 오케이, 됐다. 됐다. 숨었다. 숨었다. 볼배 형님! 볼배 형님! 볼배 형님! 저 들켰어요. 아, 혼신의 힘을 다해!
제압되었습니다.
됐어! 자, 볼배 형님 이거 잡으면 되거든요. 감사합니다. Good job! 볼배 들 왜 저래? 아무리 같은 팀이라지만. 볼배 형님? What are you doing? 볼배 형님 그거 안 밀어도 됐는데? 아, 그럼 이것도 먹어자. 이 형 양아치였네? 뭐라고 했나 내가 지금? 아, 죄송합니다. 라인 당겨줘요? 아, 싫어. 나 이거 <laughs> 먹으려고 일부러 랩길로 안 거예요. 안 먹어졌네? 개꿀띠. 이거 잡았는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봉풀주가 좋으면 안 되는데? 핑 그만 찍어요. 이거 원래 난데 <laughs> 왜요? 내 유튜브 안 보지? 예, 잘하는 것만 올라갑니다. 편집자 마음이긴 한데 내가 뭐라 하면은 또 잘하는 거 알려줘요. 내가 편집자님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요. 그 다음으로 바꿀 룬은 저거 방어마크 들어볼게요. 이제 50은 제 적수가 되지 않습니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. 아, 반피네. 방어막 써야 되는데? 방어막? 일단 쓰고 가. 오케이. 딜 하나 다 찌했어요. 아, 방어막 쿨 타임이 없어지니까 점화도 생겼네 갑자기. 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 룰룰룰룰룰룰룰룰룰룰. 뭐야? <laughs> 너 이 자식 점화로 없어져. <laughs> 아, 이게 봉풀주 타이밍이 딱딱 떨어져 맞으니까 되게 좀 쫌쫌하다. 그 봉풀주만의 뽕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곰님 제가 가요. 곰님 제가 가요.
잡으면 되지, 잡으면 되지. 오면 잡으면 되지. 너냐? 살려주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, 나약한 봉풀주 티모는 여기까지. 봉풀주를 하나 더 바꿀 수 있어요. 이번에는 탈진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! 나 간다, 나 간다? 아, 망했다, 이거. 아, 이게 뭐야? 아, 저 살려주실 분. 아, 야스오님 킬대 뒤질래요? 아, 수호님. 아, 뭐야, 유미. <laughs> 저런 야스오 곁에 있어서 얼마나 힘들었어요. 난 이해해요. 아, 물론 나도 티모긴 한데 그래도 야스오보다는 조금 나았고요. 왜 나만 가지고 그러냐고. 킬대 보면 니만 가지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이 바보야. 자, 일단은 폭풍갈퀴까지 나왔고, 그 다음 템 같은 경우에는 3일체를 가야겠죠, 아무래도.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빛의 망토를 들었기 때문에 적의 이속을 느리게 하고 나는 빨라지게 하는 거를 위주로 가야 돼요. 거기다가 플러스로 봉풀주의 활용과 마공점의 활용. 아이고, 참 어렵다. 그래, 너로 정했어. 좋았어. 유미 어디 갔지? 됐어. 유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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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유미! 자, 유미 어딨어요? 유미님, 유미 come on 가자. 이거 돼요? 이거 맞아요? 이거 아닌 것 같아. 도망가야지 그대로. <laughs> 아, 이게 어떻게 되지? 그 바로 다시 바로. 잠시만. 봉풀주, 봉풀주.
형이 행복해 보여서 다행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쏘. 나이스. 잠시만요. 저 다가가고 있어요. 다가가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아, 나이스. 얘도 좋았어. 좋았어. 뭘 올려. 오케이, 잡았어요, 잡았어요. 오케이, 됐다, 됐다, 됐다. 봉풀주 체이스 갑니다. 분명히 이 뒤에 있을 거야. 미니언. 이게 뭐야. 어떻게 써 이걸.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은 마공점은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봉풀주 느낌이, 아, 잠시만. 윙. 오! 오! 이거야! 이거였어! 이거야! 이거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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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! 유미 우리 해냈어요! 마공점 썼다! 마공점 썼어요! <laughs> 마공점 썼어! 와, 된다. 유미 잘 골랐는데요? 아, 이게 좋다고 느껴지면 안 되는데. 잠시만. 마공점 타임. 유미 곧 쓴. <laughs> 아직 우리의 꿈은 끝나지 않았어요. 윙.
아유, 큰일났네요. 유미님 쏘리. 유미! <laughs> 한 번 더 가자. 아, 이거 나한테 탄 이상 어쩔 수 없어요. 오케이, 잡았고. 한 대만 더. 끝났다, 끝났다. 끝나기 전 한 번 더. 한 대만. 우와, 한 대 딜. 반피, 반피. GG. 딜량 한번 볼까요? 딜을 제가 생각보다 많이 넣었어요. 오, 야, 잘 넣었네. 일단 룬 같은 경우에는 12번 바꿨고, 그리고 마공점 <laughs> 6번 썼는데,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은 마공점 빼고 들만 해요. 뭐 마공점도 가끔가다 뽀록 터지면 되게 재밌으니까 친구들끼리 할 때 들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선생님들. 아니, 아, 50이잖아!